네, 여러분 즐거운 오월 연휴를 보내고 있나요? 선생님은 여러분한테 어, 강의를 또 올리려고 어, 여기 카페에 왔는데 어, 맛있는 커피를 마시면서 한번 강의를 찍어볼게요. 자, 우리 오늘 같이 공부할 부분은요. 정수와 유리수의 나눗셈은 어떻게 할까입니다. 어, 여기 부분을 미리 학습한 학습반도 있어요. 그런데 아직 진도가 느려가지고 안 나간 반도 있거든요. 네, 어, 아직 진도 안 나간 반은 여기 유튜브 통해서 학습하고 과제는 똑같이 낼게요. 선생님이 풀어준 부분들 학습을 하고 나서 과제를 어, 이 교과서 오십육 쪽까지를 다 풀어가지고 팀즈에다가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정수와 유리수 나눗셈은 어떻게 할까에 대해서 같이 볼게요. 어, 전에 수업했던 내용 다시 지울게요. 여기는. 자, 이 곱하기 사는 팔. 이것을 나눗셈으로 나타내보자 그랬어요. 자, 이에다가요. 곱하기 사를 해서 팔이 됐어요. 그러면은, 어, 팔을 갖다가 나누기 사를 거꾸로 해보면은 원래 처음 수 이가 된다는 거 우리 알고 있죠. 그쵸? 네, 그래서 우리 곱셈과, 어, 나눗셈하고는 서로 반대의 연산이라고 보면 돼요. 곱하기의 반대는 나눗셈이다. 그쵸? 네, 예를 들어서 우리 플러스 이 곱하기 플러스 사를 하면은 플러스 팔이 되므로 플러스 팔 나누기 플러스 사를 해주면 처음 수인 플러스 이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해볼게요. 플러스 이에다가 마이너스 사를 곱했어요. 그러면은 플러스와 마이너스의 곱은 결과는 마이너스이므로 마이너스 이, 사, 팔 돼서 마이너스 팔 되잖아요. 그러면은 어, 곱하기 연산의 반대인 나눗셈 연산을 해주면 마이너스 팔 나누기 마이너스 사를 해주면 자, 처음 수인 플러스 이가 된다는 거. 음. 자, 알 수 있겠죠? 어, 선생님, 근데요. 우리 또 한 가지 발견한 게 있을 거예요. 우리 마이너스, 마이너스 인수에서 마이너스 인수를 나눗셈을 했더니 결과가 뭐가 나왔어요? 어, 플러스가 나왔어요. 그쵸? 플러스 연산, 플러스 부호에다가 팔 나누기 사를 해서 플러스 이가 된다는 것을 우리, 어, 알 수 있겠죠? 어, 우리 눈치 빠른 친구들은 먼저 알 수 있을 텐데 곱하기에서도 음수 곱하기 음수를 해주면은 결과는 플러스 부호였어요. 마찬가지로 나눗셈도 음수 나누기 음수를 해주면 플러스 부호가 된다는 것을 우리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또 한 가지 해볼게요. 여기 마이너스 이 곱하기 플러스 사를 해주면은 마이너스 팔 되잖아요. 어, 그러면은 마이너스 팔에서 플러스 사를 나누기를 해주면은 처음 수인 플러스 이가 된다는 거 우리 알 수 있겠죠. 네, 마찬가지로 나눗셈도 음수 나누기 양수를 했는데 음수가 나왔어요. 그쵸? 네, 결과가 자, 마이너스 구이고 그리고 팔 나누기 사를 해서 마이너스 이가 됐어요. 네, 우리 곱셈에서도 음수 곱하기 양수를 해주면은 음수 나오잖아요. 마찬가지로 음수 나누기 양수를 해주면 결과는 음수가 나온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를 해주면 플러스 팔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플러스 팔 나누기 마이너스 사 거꾸로 해주면은 처음 수인 마이너스 이가 나오죠. 네, 맞아요. 얘도 음, 양수 나누기 음수를 했을 때 똑같이 음수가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와 같이 자, 우리 여기 똑같은 규칙이 여기 있습니다. 곱하기하고 똑같았어요. 양수 나누기 양수는 양수, 음수 나누기 음수도 양수로 갑니다. 자, 그런데 서로 부호가 다른 음수 나누기 양수를 하면 음수가 되고 양수 나누기 음수를 하면 또 음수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네, 부호만 이렇게 신경을 써주고요. 절대값끼리의 나눗셈의 몫으로 가면 되겠죠. 네, 수의 나눗셈 다시 한번 볼게요. 부호가 같은 두 수의 나눗셈의 몫은 두 수의 절대값의 나눗셈의 몫에다가 양의 부호를 플러스를 붙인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부호가 다른 두 수의 나눗셈의 몫은 두 수의 절대값의 나눗셈의 몫에다가 음의 부호 마이너스를 붙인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영을 영이 아닌 수로 나누면 그 몫은 항상 언제나 영이 된다는 것, 이것도 우리 알 수 있죠. 그리고 어떤 수를 영으로 나눈다는 것은 생각하지 않아요, 우리가. 네. 자, 스스로 확인하기를 볼게요. 마이너스 십팔 나누기 마이너스 육을 해볼게요. 어, 음수 나누기 음수다. 같은 부호끼리 나눌셈은 부호가 양수로 나온다고 아까 했었죠. 양수 나오고 십팔 나누기 육을 하면 삼이죠. 그래서 플러스 삼이 나옵니다. 플러스 삼 점 이 나누기 마이너스 팔을 해볼게요. 양수 나누기 음수예요. 서로 다른 부호끼리 나눗셈 했어요. 그러면은 결과는 마이너스가 나오죠. 그리고 절대값끼리 나눗셈을 합니다. 그래서 삼 점 이 나누기 팔 해주면 얼마예요? 네, 영 점 사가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영 점 사가 된다 라는 것을 우리 알 수 있겠죠.
자, 일 번 한번 볼게요. 플러스 이십팔 나누기 플러스 사를 해볼게요. 양수 나누기 양수예요. 결과는 양수가 되고요. 절대값끼리 나눗셈 해주면 되겠죠? 네, 이십팔 나누기 사 하면 칠 나오는 거 알고 있죠? 그래서 플러스 칠 됩니다. 자, 삼 번 볼게요. 마이너스 육 점 삼 나누기 플러스 삼. 음수 나누기 양수예요. 그럼 결과는 음수라고 했죠. 서로 다른 부호끼리 나눗셈은. 그리고 육 점 삼 나누기 삼을 해주면은 얼마예요? 네, 이 점 일인 거 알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 점 일이 됩니다. 우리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꾸어서 계산할 수 있을까? 초등학교 때 학습했죠. 자, 우리 두 수의 곱이 만약에 일이 될 때 한 수를 그 다른 수의 역수라고 하죠. 우리 역행한다 할 때 뭐예요? 반대로 가는 거죠. 그 역자를 써가지고 역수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삼분의 오 곱하기 마이너스 오분의 삼은 일이에요. 그쵸? 그렇다면 마이너스 삼분의 오의 역수는, 역수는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 되는 거예요. 그쵸? 곱했을 때 일이 되게 하는 그 수, 그거를 얘의 역수라고 합니다. 반대로 또 그렇다면 마이너스 오분의 삼의 음, 역수는 또 뭐다? 마이너스 삼분의 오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네. 자, 정육면체 전개도입니다. 이 전개도를 접었을 때 마주보는 면의 수가 서로 역수가 되도록 전개도의 각, 각 면에 알맞게 쓰라고 했어요. 자, 마주보는 것이 역수가 된다. 어, 눈치가 빠른 친구는 벌써 알았을 거예요. 역수는 분모와 분자를 서로 뒤집어주는 거하고 똑같겠죠. 그쵸? 그래야지, 네, 뒤집어서 해야지 약분돼서 일 나온다는 거 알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우리 마이너스 칠분의 삼. 네, 이거 전개 접었을 때 얘하고 만나는 부분은 여기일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럼 요것의 역수가 여기에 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네, 따라서 뒤집어줍니다. 마이너스 삼분의 칠이 되겠죠. 그쵸? 네, 그 다음에 사하고 자, 만나는 거는 뭘까요? 이렇게 세워가지고 했을 때 사하고 마주보는 부분은 여기겠죠. 그러면은 우리 역수를 취할게요. 사는 사실 일분의 사잖아요. 그러면은 뒤집어줍니다. 사분의 일 되겠죠. 그쵸? 그리고 이 부분과 만나는 부분은 어딜까요? 그쵸? 이 부분이겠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을 뒤집어도 똑같이 마이너스 일 되겠죠? 네, 이렇게 되겠죠.
우리 역수를 이용하면요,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꾸어서 계산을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자연수의 나눗셈과 분수의 나눗셈은 각각, 자, 팔 나누기 이를 어떻게 한다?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꿔주고 역수를 취해줘요. 이는 일분의 이잖아요. 뒤집어줍니다. 이분의 일로 뒤집어줍니다. 그래서 어, 약분 가능하죠. 네, 사가 됩니다. 삼 나누기 이분, 오분의 이를 합니다. 나눗셈은 곱셈으로 고쳐주고 뒤집어줘요. 그쵸? 이분의 오로 해서 네, 삼과 오를 곱해서 이분의 십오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 이제 나누는 수 대신에 그 수의 역수를 곱해서 계산을 할 거예요. 이제 이 연습을 해볼게요. 두 유리수 나눗셈에서 나누는 수 대신에 역수를 곱해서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스스로 확인하기 한번 볼게요. 플러스 사 나누기 마이너스 삼분의 이. 나누기는 뭘로 고친다고요? 곱하기로 고쳐주고 역수를 취할게요. 뒤집어집니다. 그래서 이분의 삼 되겠죠. 어, 플러스와 마이너스의 곱이다. 그러면 결과는 마이너스 나오죠. 사 곱하기 이분의 삼 되죠? 약분됩니다. 이, 삼은 육, 마이너스 육 되겠죠. 자, 나누기, 나누기는 뭘로요? 곱하기로 고쳐줄 거고요. 뒤집어줄 거예요. 마이너스 삼분의 이로. 네, 그럼 우리 약분되는 부분 있어요. 이 일은 이, 이 오는 십, 삼 일은 삼, 삼 일은 삼. 그쵸? 그래서 오분의, 아, 여기 이미 선생님이 먼저 해버렸구나. 여기다 해야 되는데. 네, 잠깐만. 잠시 후에 여기다 다시 할게요. 네, 결과부터 볼게요. 자, 여기 마이너스 삼분의 이라고 써주고요. 음수와 음수의 곱이죠. 그쵸? 그러면은 결과는 뭐다? 같은 부호끼리의 곱셈이기 때문에 플러스가 나올 테고 십분의 삼 곱하기 삼분의 이가 되겠죠. 어, 약분 되겠죠? 약분, 여기 약분. 그쵸? 그래서 플러스 오분의 일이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네, 일 번, 칠 번에 일 번 볼게요. 마이너스 팔 나누기 플러스 이분의 일을 하래요. 네, 특히 이렇게 나누는 수가 분수꼴일 때는 우리 곱셈으로 바꾸어서 역수취해서 하는 방법이 아주 유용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팔 곱하기로 바꿔주고요. 뒤집어줍니다. 플러스 이분의 일 뒤집어주면 플러스 일분의 이죠. 그런데 일분의 이라고 우리 안 쓰고 그냥 이라고 씁니다. 그쵸? 자, 따라서 음수 곱하기 양수 서로 반대 부호끼리 곱셈에서는 결과가 마이너스 나오죠. 팔 곱하기 이를 해줍니다. 마이너스 십육 되겠네요. 자, 삼 번 볼게요. 플러스 육분의 칠 자, 나눗셈은 뭘로 고친다고요? 곱셈으로 고쳐질 거고요. 뒤집어준다. 역수 취한다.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 뒤집어지면 마이너스 일분의 십이잖아요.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죠. 자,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예요. 결과는 마이너스가 될 테고 육분의 칠 곱하기 십이가 되겠죠. 약분됩니다. 마이너스 십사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한번 할게요.